안녕하세요, 구독튜브입니다. 오늘은 제가 바로 뭘 해볼 것이냐면요, 마인크래프트에 들어왔는데요. 위더를 오늘 제가 소환하는 법을 제가 알려드리려고 해요. 위더는 네, 엔더 그 뭐지? 위더는 그 영혼모래랑 위더 스켈레톤 해골 그걸로 이제 만들어가지고 볼 수 있잖아요. 근데 치트로도 네, 볼 수 있더라고요. 네, 그래가지고 오늘은 제가 치트로 위더를 소환하는 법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네, 치트로 위더를 소환하는 방법은 일단 슬래시 그리고 SUMMON 그리고 띄우고 위더를 영어로 치시면 되는데, 위더 스펠링이 WITHER입니다. 이게 딱 치시면은 이제 위더가 소환돼요. 이렇게 위더 소환해가지고 이제 잡으시면 됩니다. 보시면 돼요.